아! 아니야? 아이템 싹 다 돌아왔네. 그러면은 나 지금 슈본에가 세관 지금 1kill 남았거든요? 이거 그냥 하고 올까? 이게 지금 사귄 게 뭐냐면은, 아니 총열도 짧고 소음기도 소음기인데도 MOA가 7.6이라니까? 이게 미쳤어 지금 DVL이. 그래가지고 이거 오늘 쓰고 할 겁니다. 네. 아, 근데 여기서 유탄까지 100m 아닐 텐데. 내가 저번에 헤드샷 할 아씨. 어? 맞아, 어딨어? <gasps> 아, 씨발! 야, 100m 아닌가봐. 와, 이거 좀 이따 리스트 보면은 99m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? 아닌가? 느낌 딱 그렇거든 지금? 와, 이게 아니야 100이? 아, 이게 아니네. 얘 어디 맞았지? 머리를 맞긴 맞았어. 지금 내구도가 지금 머리가만 지금 딜이 들어갔잖아요? 얘는 안 오나? 아, 또 지랄이네. 아, 진짜 들켰다 위치. 아, 진짜 scav들 진짜. 아, 뭐 좀 하려고 하면 지랄. 아, 지금 또 봤다. 야, 나 본 거 같은데? 앞에 하나 뭐 있었거든요? 뭐 보였거든요 아까?
아, 일로 온다. 뭐 하세요? 뭐는? 아니 잠깐만, 이렇게 죽어준다고? 뭐예요? 예? 아, 잠깐만. 근데 이거 한 명 더 있단 말이야. 아까 여기서 시체 딱 보이지 않을까? 저거 아니야? 저기 있다. 아! 왜 안 맞아, 걔! 아니, 때렸잖아, 잘. 뭐야? 아, 씨발. Clear. 아, 레벨 16이네, 이 친구. 아, 머리 딱 맞췄다. 아. 아니, 그 와중에 애들 무장 개 좋은 뭐임, 이거. 아, 개같이 떡상. 너무 좋고. 와, 나 솔직히 나 그거 저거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아서 진짜 다행이다. 와, 천만다행이네, 천만다행 진짜. 저게 맞는데 소리가 안, 아씨, 위치 안 보여. 아니야, 보이질 않아. 개 같은 거. 잠깐만. 사람 보일 것 같은데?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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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180, 170, 105. 이렇게 됐다. 씨.
바이저 좀 벗을까? 아, 근데 또 벗기도 좀 그런데. 아, 저렇게 다른 데서 막 총소리 나면은 겁나 저쪽으로 가고 싶다니까? 어어어. 저 PMC, 저 PMC, 저 PMC! 이렇게. 제발, 제발. 아, 됐다. Last 1kill. 한 마리 더. Last 한 마리 더. 근데 한 명 더 올 것 같긴 한데 안 올라나? PMC인가? 또 어디 갔어 또? 나 모른다. 더. 계속 가, 계속 가. 계속 가 그냥. 100m 가지 쭉 가 그냥. 끝났다. <laughs> 아니 앞에 있는데도 죽이면 안 돼. 개 같은 게임 이거. 씨, 퀘스트 진짜 그지 같다니까? 커스텀 나무에서 레드 키 주었다고요? 에? 아니 씨, 나 3년 한 나는 안 주고 씨 맨날 뉴비한테만 주고 뭐야? 야, 어디 딱 100이 나오냐? 이거 레전드다. 아니 너무 정확한데? 100m? 어? 3층 있다. 아니 헬기 프로펠러 이 개 같은 거 이거 잠깐만. 설마.
Yes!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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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1kill. 좋아요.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그냥 밥 먹으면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. AK방 어차피 들어갈 게 뻔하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거든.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슈본에 또 편하게 쉽게 깨는 것 같기도 하고. 슈본에 오늘 다 깰 것 같은데? 근데 쇼라인이 근데 문제다. 쇼라 같은 경우에는 맞다. 이게 뭐하냐? 들어간다 안 보여. 또 올까? 됐다. 들어와 이 자식아. 어떻게 할 건데? 너 어딜 갈라고? 어? 죽어야지. 어? 너 <laughs> 어딜 도망치려고? 어? 넌 도간에 든 쥐야 임마. 어? 잘 먹고 갑니다. 아, 근데 이거 뭔가 뚝배기 맞출 때 존내 찰진 느낌 이거 너무, 너무 마음에 들어. 그 와중에 AK 그냥 완전 그냥 세빙인데 그냥? 새 건데 그냥? <gasps> 아이고 세상에. 이거 BS 아니야? 어, BS네? What the hell. 이번판 그럼 볼일 끝난 거 같죠? 나갑시다. 이제 last 쇼라인 남았다. 쇼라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? 150? 왜 안 맞냐?
뭐 이렇게 가다 내가 죽는 거 아니야? 어, 뒤에 있다. 나 아직 못 본 거 같은데? 설마. 아, 제발. 어? 나 본 거 같은데? 어, 아닌가? 이거 도로 쪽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보이지 않을까? 아! 반응? 와, 잡았다! 아, 잡았는데? 설마. 와, 됐어! 300m 지금 뭐임? 이게 죽네? 와우. 어, 잡았는데? 왜 시체가 3개지?
어? 파밍한다. 100이면 될 것 같거든요? 1kill 남았나? 아, 1kill 남았다. 씨, 됐다. 세월을 낚는 바다생물. 오늘은 어떤 왔다, 왔다, 왔다. 깼다. 어휴, 집 같은 거 이거. 아유, 깼네. 아, 근데 진짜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슈본에 깰라면 뉴비 잡아야 된다니까? 응, 다 가져갈게. 너무 맛있잖아. 아닐까? 그냥 보험 시켜줄까? 에이, 가져가라. 뭐 얼마 한다고. 하지만 알파는 가져갈게. 아휴, 좋다, 좋아. 아, 깼다. 드디어 깼네. 아유, 슈본에 한 2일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그래도 결국 깼네요, 이번 시즌도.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, 네, 유튜브 영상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임무 컴플리트.